이어서 CBN에서 보내온 소식 전해드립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공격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군대 25% 이상이 전투력을 상실했다는 추정이 영국에서 나온 가운데 최근 우크라이나 국방부가 흑해에서 러시아군 함정을 격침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사회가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며 돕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지만 북대서양 조약기구에 가입된 헝가리는 러시아에 대한 제재에 동참하지 않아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잔혹한 침공에 맞서 싸우며 방어하는 가운데 헝가리는 한 나라만을 염두에 두고 전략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빅토르 오르반 헝가리 총리는 유럽연합의 비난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압박에도 최근 치러진 총선에서 4연임에 성공했습니다.
Győzelem azért is marad majd emlékezetes talán életünk végéig, mert most kellett a legnagyobb túlerővel megküzdeni.
This victory will also be remembered for the rest of our lives, perhaps because we had to fight the biggest overwhelming force, the left at home, the international left all around, and in the end, even the Ukrainian president.
A baloldal itthon, a nemzetközi baloldal körös körül, a brüsszeli bürokraták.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전부터 헝가리와 우크라이나의 관계는 좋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헝가리어를 사용하는 시민들에 대한 처우 때문입니다. 현재 헝가리는 지역국가 가운데 유일하게 우크라이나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헝가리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간절한 호소에도 군사 지원을 거부했습니다.
Ви маєте самі вирішити.
You have to decide for yourself who you are with.
헝가리 외무장관은 헝가리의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개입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르반 총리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헝가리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와 유럽연합 회원국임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에서 진행되는 전쟁에 대해 중립을 추구합니다.
And they've tried to, in some ways, thread a bit of a middle road between friendliness with Russia, as well as, of course, being members of these Western structures.
유럽연합은 러시아산 석유 수입 중단을 포함한 6차 제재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르반 총리는 유럽연합이 추진하고 있는 러시아 에너지 제재에 대해 반대했습니다. 러시아산 석유 의존도가 높은 헝가리 경제를 마비시킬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야나 체르노초바 체코 국방장관은 헝가리 정치인들을 향해 우크라이나의 피보다 러시아의 값싼 석유가 중요하다는 사실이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르반 총리는 제재안이 통과하면 기존의 달러와 유로로 결제하던 석유와 가스 대금을 루블 결제로 바꾸겠다고도 밝혔습니다.
I'd say there's several countries that Russia sees as perhaps not allies, that'd be too strong a word, but potential sort of vectors for wielding influence within the EU and within NATO and the West more broadly. So Hungary, I'd say I'd put in that camp.
오르반 총리의 집권 시기 헝가리는 독립적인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대다수의 유럽연합 국가가 좌익 성향으로 이동하는 가운데 오르반 총리는 우익으로 기울며 낙태 반대 정책을 시행하는 등 헝가리 문화 전반을 변화시키고 유럽을 뒤흔들었습니다. 카탈린 노박 가족부 장관이 취임한 이후 낙태는 40% 줄어들었고 결혼은 83% 증가했으며 이혼은 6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르반 총리는 연임이 확정되자 유럽의 이웃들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Kereszténydemokrata politika, a konzervatív polgári politika és a hazafias politika győzött, és azt üzenjük Európának, hogy ez nem a múlt, ez a jövő.
Christian democratic politics, conservative civic politics, and patriotic politics have won. We are telling Europe that this is not the past, this is the future.
Ez lesz a mi közös európai jövő.
This will be our common European future.
오르반 총리는 러시아에 큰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이번 제재에 대해선 반대하고 있지만 헝가리 정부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돕는 일엔 참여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어느 편에 설지 고민하는 가운데 빅토르 오르반 헝가리 총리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헝가리 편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